안녕하세요. 천안중고차연구소 이팀장입니다. 이번 차 폭스바겐에서 제작한 더 비틀 2.0 TDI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흰 색상이고요. 휠 타이어 깔끔합니다. 타이어 컨디션 당연히 좋고요. 외관도 아주 아주 깨끗해요. 좀 이따 주행거리 보시면 놀라실 테니 그때까지 좀 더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뒷타이어도 상태 아주 좋고요. 뒷 트렁크 공간은 이 정도 됩니다. 보이시나요? 이거 딱 봐도 이거 누르면 시트가 앞으로 젖혀지는 구조도 가지고 있네요. 특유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차 중에선 이런 디자인 볼 수가 없죠. 아주 깔끔하고 멋집니다. 썬루프도 있으니까요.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디자인 인테리어는 그냥 독일차 감성이 약간 묻어나오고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없어서요. 보시는 것처럼 키로 돌리셔야 돼요. 오일 교환할 주기가 되었다라고 경고등까지 떠주고 있습니다. 네, 디젤 엔진인데요. 생각보다 좀 정숙한 느낌이고요. RPM 게이지가 아주 특징적이네요. 5000 RPM까지 돌릴 수 있습니다. 아주 좋아 보입니다. 설명드리겠습니다. 2015년 등록된 폭스바겐 더 비틀 2.0 TDI 프리미엄 3세대 모델입니다. 출고 8년 차고요. 이번 더 비틀 차량은 레어급 주행거리인 2만 킬로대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주행거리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이나요? 네, 25,617이네요. 이런 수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스펙의 차량 아주 흔치 않습니다. 차가 작아서 주차하기 편한 특징도 있고요. 성능 좋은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아담함으로써 이런 클래식한 디자인은 솔직히 여성 오너분들께 어필을 많이 하고 있어요. 거기에 인기 좋은 흰 색상, 차량 컨디션 또한 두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어디서 이만한 차량 만나보기란 더더욱 쉽지 않을 겁니다. 클래식한 디자인도 좋지만 연비도 매우 우수한 15km/h 정도이고요. 주행 성능 또한 아주 좋습니다. 입고 전 차량 점검해보니 6단 DCT 채용으로 미션이 빠른 반응 또한 좋아서 순간 치고 나가는 힘이 아주 좋았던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엔진 스펙을 찾아보니까요, 2000cc급 디젤 엔진의 싱글 터보 타입으로 150마력 34.7 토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차 옵션으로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sunshade는 수동입니다. 네, 레버를 어디에다 놓느냐에 따라서 가변을 합니다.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ECM 타입 룸미러이며 블랙박스는 방전 관계상 탈착되어 있습니다. 오일 온도, 그리고 가운데는 시계, 그리고 우측에는 터보의 압력 게이지, 이렇게 순정으로 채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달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거 좀 상황 잘 보시고 예열된 다음에 밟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토 라이트 준비되어 있고요. 이거는 밝기 조절 장치, 라이트 조사각 이런 거 여기 있습니다. 핸들을 기준으로 좌우로 리모컨이 있으며 지니 내비가 채택되어 있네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HID 타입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이 차가 수입차는 보통 하이패스가 여기 있습니다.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이패스, HI 타입 헤드램프, 전후방 주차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 내비게이션, 블루투스하고 CD가 지원되고요. 열선 가죽 시트, 뭐 이 정도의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인터페이스가 생소해서 저도 좀 설명드리는데 많이 부족한데요. 몇 번 눌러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블루투스 지원되니까요. 페어링 하시면 될 거예요. 옵션은 이 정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차 뭐 주인 바뀐 적 없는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은 딱 두 건 있으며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이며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기록되어 있네요. 설명을 드릴게요. 2015년 5월에 등록된 더 비틀 차량입니다. 메리츠 화재에서 킬로미터 한 달 이내에 보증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주행거리는 25,000km대. 앞에 운전석 앞 하나 단순 교환 있습니다. 다른 곳은 없어요. 모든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 아마 연식 대비 이렇게나 좋은 주행거리 차량을 만나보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지금 핸들에 손을 얹고 있는데요. 진동도 하나 없습니다. 엔진 소리도 아주 좋고요. 컨디션 좋은 차량임이 아주 분명합니다. 이런 차 오래 기다릴 수 없으니 생각 있으신 분들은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천안중고차 연구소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 차량 소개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